노무법인 해명입니다. 자택에서 뇌출혈이 발병한 경우 산재 처리가 가능한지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회사의 인사관리 권한이 미치는 영역, 다시 말해 회사 내에서 뇌출혈이 발병한 경우에 한해서 산재로 인정하고 수술비, 입원비 등 요양비용과 함께 마비 등의 장애가 남는 경우 산재 장애 보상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회사에서의 과로나 스트레스 때문에 뇌출혈이 발병한 것인데 단지 회사에서라는 장소적 요건만을 가지고 산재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결국 산재 지침 개정을 통해 2008년에 근로복지공단 산하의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라는 곳을 신설해 뇌출혈에 대한 산재 여부를 심사토록 하고 퇴근후 집에서 발병한 경우도 산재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뇌출혈은 산재로 인정받기가 정말 어렵다는 점입니다. 업무와의 연관 인과관계, 쉽게 말해 업무로 인한 과로나 스트레스 때문에 발병했다는 점을 산재를 당한 직원이나 가족들이 객관적인 자료로 직접 입증해내야 산재로 인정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뇌출혈의 경우 산재 불승인율이 최근까지 70%대에 육박할 정도로 산재로 인정이 잘 안됩니다. 일반인인 근로자 측에서 업무와의 연관관계를 증빙자료와 함께 법리적, 의학적으로 입증해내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산재 전문가의 조력이 꼭 필요합니다. 최근 회사를 상대로 한 손해배상까지 염두해 법무법인 소속의 노무사나 변호사를 통해 산재 신청을 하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뇌출혈의 경우 개인 지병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회사의 손해배상을 인정하는 판례도 아주 드물고 또 법무법인을 대리인으로 선임하는 경우 손해배상 청구를 우려한 회사가 산재 증빙 자료를 아예 미리 폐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산재 전문가를 선택하실 때에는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 저희 노무법인 해명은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 초대 산재 판정위원을 역임한 이래 뇌출혈 산재 처리에 대해 많은 성공 실적을 쌓아오고 있습니다. 뇌출혈 산재 신청과 장해보상, 유족연금 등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노무법인 해명의 박노무사 TV였습니다.